수백 명의 경쟁자를 물리치고 본선에 진출한 탑 12. 이제부터 펼쳐질 그들의 top story가 궁금하다. 탑디자이너 2014 탑 12. CEO형 디자이너를 향한 100일간의 도전 탑디자이너. 드디어 본선 미션이 시작됐다.
봉투는 건드리지 마세요, 지금. 네. 다들 한번 열어보세요.
긴장된 분위기 속에 전달된 탑디자이너 2014 본선 미션은
스타일링.
자신만의 시그니처 룩과 스타일링을 제작하라.
대박.
미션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추가로.
머리가 진짜 아프네 진짜.
본선 미션은 작업 계획서를 작성 후 제한된 시간과 비용으로 원단을 구입, 16시간 동안 의상을 완성해야 한다. 본격적인 의상 제작 시간, 탑 디자이너가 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다시 시작됐다. 한 땀 한 땀 신의 한 수를 두듯 정성을 기울이는 김유성 도전자. 도전자들의 열기는 그렇게 도시를 밝히다. 작업이 계속될수록 피곤함이 역력한 도전자들, 정신마저 혼미해지는데
이제 이 남은 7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3, 4년의 인생이 달려있기 때문에 피곤할 생각이 없죠.
현주 씨는 왜 여기에 도전하게 됐다 그랬죠?
저요? 제 브랜드 내기에 제일 빠른 길 같아서 매장 지원해주는 데가 없잖아요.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 주는 거니까.
꿈을 향해 달려가는 탑 12. 그렇게 그들의 이유 있는 도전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작업 멈춰주세요. 마네킹 걸어주세요.